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은 전 시간에 믿음으로 이삭은에 이어서 오늘은 믿음으로 야곱이, 야곱은 이런 제목의 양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함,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아멘. 오늘은 야곱의 믿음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드디어 이스라엘이 형성되는 삼 대 족장의 마지막 단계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왜 성경은 야곱의 파란만장한 생애 중에 유난히 그 자손들을 축복하는 사건을 들어 야곱의 믿음을 설명하는가? 무엇을 말하고자 함인가? 야곱은 어떤 인물인가를 살피면 그 답이 드러날 것으로 압니다. 항상 하나님은 어떤 인물을 통해 믿음을 이야기하고자 하실 때 하나님과 그 인물의 어떠함이 비교되어 믿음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으로 설명하심을 배우게 됩니다. 우선 야곱의 이름이 가지는 의미는 무엇인가? 야아코브, 야아코브란 히브리어입니다. 사취하는 자, 발꿈치를 걸어 넘기듯이 속여 넘기난, 넘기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기꾼이요 약탈자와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 부모가 되어가지고 그런 식의 이름을 지어줬을까? 참으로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는 않지만 그 이름이 가진 일반적인 의미는 발꿈치를 잡는 자입니다. 아마도 그가 태어날 때 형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렇게 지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그의 복중에서부터 에서와 장자권의 문제를 가지고 먼저 세상에 나오려는 싸움을 한 자였으며, 세상에 나와서는 그 형이 가지고 있는 장자권을 어떻게 하면 빼앗을까 궁리하여 드디어 형이 배고픈 틈을 이용하여 치열하고도 팥죽으로 장자권을 산 사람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자기 아버지까지 속여 장자로서의 축복까지 받아 챙긴, 인간적으로 볼 때 그야말로 교활하고 비난받아 마땅한 자입니다. 그래서 그런 행위를 한 야곱을 향해 에서가 한 말 있지 않습니까? 창세기 이십일 장 삼십육 절입니다. 에서가 가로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함이 합당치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입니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가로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야곱은 이렇게 집안 식구도 인정할 정도로 비열한 자였습니다. 그는 한마디로 말해서 자기가 필요한 것이라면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기어이 얻어내는 좋은 말로 의지의 사람이고 지극히 인간적인 사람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실 지극히 인간적이라는 말이 가진 의미는 아주 나쁜 사람이란 말과 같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야곱이 오늘 본문을 볼 때 자기 자식들에게 축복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요점입니다.
야곱이 자기 재산을 나누는 유언을 하거나 그동안 자기가 육적으로 이룬 것을 저들에게 베풀어 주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복을 빌더라는 것입니다. 즉 자기 자신의 깨나 머리를 의지하던 자가 이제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복을 빌고 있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이 의도하신 사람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을까? 하나님의 믿음이 그렇게 만들었다는 주제는 다 똑같습니다. 다만 이런 사람은 이렇게 다루고 저런 사람은 저렇게 다루는 것이라는 방법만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부르신 이상 반드시 그렇게 만들고야 만다는 것이 하나님의 믿음이란 말입니다. 그의 인간적인 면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말입니다. 우리가 아는 바로는 야곱이 결정적으로 돌아선 때가 얍복강 나루터에서 천사와 씨름 사건에서 환도뼈가 유골될 때라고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것이 바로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천사가 야곱의 의지를 이기지 못함으로 친 것이 바로 그의 힘을 상징하는 부분, 그것이 바로 환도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디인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넓적다리 오목한 부분이라고도 하고 남자의 생식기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자세히 알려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알아야 할 것은 야곱의 힘, 권세를 꺾고 굴복시키기 위해 역사하셨다는 것을 알아야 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사용된 단어는 야레크는 부드럽다는 뜻에 사용하진 어근에서 유래되어 넓적다리 이런 말이랍니다. 또는 산출한 부분, 생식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넓적다리는 인간의 기초와 생의 원천을 상징합니다. 아들이 그 아버지 넓적다리에서 나온다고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육 절과 출애굽기 일 장 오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생명의 원천인 부분, 즉 생식기에 손을 대는 것은 포함하는 것을 포함하는 맹세는 특히 족장시대의 가장 강력하고 엄숙한 서약임을 창세기 이십사 장 구 절에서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끌어낸 서약은 불복종 시에 저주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넓적다리를 세게 때리는 것은 강한 회개의 표시이기도 했습니다. 에스겔 이십일 장 십 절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구 절을 참고하면 인자야 너는 부르짖어 슬피 울지어다. 이것이 내 백성에게 임하며 이스라엘 모든 방백에게 임하리로다. 그들과 내 백성이 함께 칼에 붙임바 되었으니 너는 내 넓적다리를 칠지어다 해서 강한 회개를 표시하는 방법으로 너의 너는 내 넓적다리를 칠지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간통을 저지른 것으로 고소당한 여인은 쓴물을 마시고 저주를 말해야 했습니다. 만약 그녀가 유죄일 경우 그녀의 몸은 부풀어 오르고 그녀의 넓적다리는 떨어져 나갔다고 민수기 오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이것은 사생아의 유산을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천사 브니엘, 브니엘이 야곱과 씨름할 때 야곱의 넓적다리를 세게 쳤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그는 야곱의 힘이 우월함을 보여주고 야곱의 삶의 기초가 바뀌었음을 나타내주는 상징입니다. 더군다나 이런 사실은 그의 이름의 변화에서도 나타나지요.
이것이 야곱에게서 절뚝거렸다는 점에서 그에게, 그리고 한 대뼈에 심, 큰 심줄을 먹는 것이 금지되었다는 점에서 민족에게 영원한 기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도뼈가 유골된 사건은 곧 야곱이 자기 힘을 의지하던 것을 상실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야곱에게 나타난 변화가 그를 붙잡고 복을 빌어달라고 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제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힘을 의지하여 이루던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자로 변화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지팡이를 의지해야만 걸을 수 있는 자가 된 것입니다. 이제 야곱에게는 자기를 의지하던 힘 대신 지팡이가 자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마지막 축복 장면에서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하나님께 경배했다고 나옵니다. 결국 야곱에게서 배우는 믿음이란 자기를 의지하던 자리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쪽으로 선회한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통해서 믿음의 그런 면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이제 그렇게 달라진 야곱이 자손들에게 어떠한 축복을 하는지를 살펴보면 그의 중심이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도 드러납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십육 절입니다. 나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사자께서 이 아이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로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이 말은 결국 신구약에 거쳐서 자주 등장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에는 어떤 뜻이 담겨 있는가? 자기 조상들의 뛰어남을 근거하여 이름을 붙인 것이 아니고 그 조상들을 만드신 하나님의 초점이 있는 것입니다. 즉 보잘것없던 아브라함을 불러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신 하나님, 존재하지도 않았던 이삭을 만드신 하나님, 그리고 자기의 힘을 의지하며 모든 일을 이루려던, 이루던 야곱을 이스라엘 되게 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근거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표현이지 결단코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에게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야곱이 자기 자손들을 위하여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이름으로 칭하게 해달라는 것은 그야말로 형편없었던 자기들을 부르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자로 만드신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 자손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주어지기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축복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나님이 되셨듯이 저들에게도 하나님이 되어 주십시오 라는 기도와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야 할 것은 야곱이 자기 자손들을 축복할 때 한 말이 상당히 거슬리는 듯한 표현이 있어 주목을 받게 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육 절은 내 아비의 축복이 내 부여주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내 아비의 축복이 부여져 곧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의 축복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무슨 시건방진 말입니까? 교만이 극에 달하여 한 말은 아닐성 싶은데 무슨 의미일까요? 그 의도는 바로 이것입니다. 첫 번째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 거쳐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의 뜻이 완성됨으로 복이 더해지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아브라함의 복, 이삭의 복, 야곱의 복까지 주게 되므로 야곱 때의 복이 가장 크다고 한 것입니다. 실제로 열두 자녀, 열두 지파에게 일일이 축복한 자가 누구입니까? 야곱이 아닙니까? 그 조상 누구도 이런 축복을 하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야곱 쪽에서 보자면 자기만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은 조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죄가 넘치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원리 때문입니다. 야곱이 다른 조상들보다 가장 속을 많이 썩이고 가장 못된 짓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자기가 받은 은혜가 제일 크다고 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진정 하나님께 복을 받은 때가 언제입니까? 한도뼈가 유골되는, 그래서 회개가 이루어진 때입니다. 그제서야 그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되었고 정신을 차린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타난 믿음 사람들의 믿음을 보고 나도 이런 믿음을 가져야지 하고 따라하게 되면 자기 심령과 의지를 가진 또 하나의 야곱이 탄생할 뿐입니다. 우리가 야곱의 믿음을 통해서 믿음이라는 것은 많은 시간이 걸려서 완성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자기가 이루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가진 수단과 방법을 통해 자기의 뜻을 이루는 신자들 향해 참고 묵묵히 기다리십니다. 어디 한번 내 생각대로 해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약속한 것을 지키나 보자는 것입니다. 야곱은 무엇이든지 자기의 계획과 생각대로 움직였습니다. 물론 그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잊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삶은 제 생각대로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아내의 말을 따라갔지만 야곱은 자기가 스스로 주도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세상에서 이룰 것은 다 이루었습니다. 아내가 네 명이요, 자녀가 열세 명이요, 재산도 풍부하게 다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반면에 잃은 것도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형과의 관계성을 잊어버렸고 어머니의 임종을 지켜보지 못했고 장인과의 관계도 탐탁하지 못하게 떠나고 말았습니다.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통해 이룬 결과가 이렇다는 거예요. 게다가 아내들의 투기와 형제들 간의 분쟁은 야곱을 하여금 마음고생을 극대화시키고 맙니다. 다 겪은 후 마지막으로 그가 자손들을 축복하는 과정에서 그가 깨달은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만이 옳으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이 크다는 겁니다. 자기의 수단과 방법은 고생만 자초한 것뿐이지 아무것도 순조롭게 이루어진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의 고백대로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는 말이 옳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속지를 말아야 합니다.
믿음이 크다는 것에 대해 누구 보란 듯이 큰 일을 이루고 무언가 업적을 이루는 것으로 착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게 아닙니다. 참으로 큰 신앙이란 우리 속 깊이 하나님 앞에 항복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이 즐거워지고 그 기쁨을 위해 세상과 격벌하고 그로 인하여 많은 육의 것을 희생하며 이를 각오가 되어졌다면 이미 신앙의 성숙에 상당히 진입한 것입니다. 야곱이 죽을 때 완성된 믿음을 보면서 우리도 진정한 이스라엘이 되기 위해 죽을 준비를 잘해야 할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어떤 유산을 나눠주는 조상이 될 것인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소개하며 그의 은혜와 은혜가 주어지도록 축복할 것인가? 많은 부와 명예와 지식을 전해줄 것인가? 지금 선택하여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